2021년 7월 26일 세법 개정안이 발표되었습니다. 경제 회복 지원, 서민과 취약계층 지원, 과세 기반을 정리하는 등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인터넷을 통하여 방송 프로그램, 영화 등 미디어 콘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일컫는 OTT 제작 비용에 대한 세액 공제를 허용한다는 점도 눈에 띄었지만 무엇보다 하이브리드 자동차 개별 소비세 면제 적용 기한을 1년 연장한다는 내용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현재는 내연기관에서 전기자동차로 넘어가는 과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전기자동차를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지만 다수의 사람들은 전기자동차를 운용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도 현실입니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대안으로 찾는 것이 하이브리드 자동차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이브리드 개별 소비세 면제 적용 기한을 연장한다는 내용의 개정안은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입하려는 분들에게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반가운 소식일 겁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 개별 소비세 면제 적용 기한 연장의 개정 취지는 탄소 중립 추진을 위한 친환경차 보급 확대 지원을 위함입니다. 또한 탄소 중립 사회로의 전환 과정에서 피해를 입을 수 있는 내연기관 자동차 관련 업계 등 관련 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소비자들에게 반가운 소식이긴 하지만 최근 활발한 국내 하이브리드 차량 시장으로 인해 이번 개정안으로 수혜를 볼 기업도 존재할 것 같습니다. 환경 친화적 자동차에 대한 세제 지원을 보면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감면 한도 100만 원, 전기자동차는 300만 원, 수소 전기자동차는 400만 원으로 수소 전기자동차, 전기자동차, 하이브리드 자동차 순서대로 세제 감면 혜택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전기자동차, 수소자동차로 자동차 산업이 구조 전환하는 과정에서 완충 역할을 하는 하이브리드에 대한 지원이 끊기지 않으면서 나름대로의 차별성을 두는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자동차 시장의 흐름과 지원이 어떤 식으로 이어질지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문답 자료에서도 탄소 중립을 위해 전기, 수소 자동차에 대한 지원을 확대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물음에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환경 친화적일 뿐만 아니라 자동차 산업 구조 전환 과정에서 완충 역할을 한다는 점과 이미 전기 자동차, 수소 자동차에 대한 지원은 하이브리드 자동차보다 더 많은 세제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내용으로 답하였습니다. 세금을 감면해주는 기한인 일몰 기한은 2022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저공해 및 환경 친화적 자동차로 분류되는 2022년까지는 개별 소비세를 감면하고 2023년 이후 감면 여부는 상황에 따라 재검토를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참고할 점은 2019년 11월 환경부는 미세먼지 종합관리대책을 통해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2023년 1월 1일부터 저공해 자동차에서 제외하기로 발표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2023년 이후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개별 소비세 감면 여부는 부정적일 수 있으므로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입하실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